2장 1절부터 22절까지 말씀으로 여호와의 빛에 행하자, 여호와의 빛에 행하자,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네이버 국어사전에서는 신앙생활이란 신앙을 가지고 종교에 의지하는 영적 생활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신앙생활은 신앙을 가지고 종교에 의지하는 영적 생활이 아닙니다. 우리는 말씀을 믿습니다. 종교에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말씀을 붙잡고 말씀을 의지하고 말씀을 믿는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신앙생활이란 신구약 66권의 말씀을 믿는 겁니다. 말씀을. 구약 39권과 신약 27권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믿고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일까요? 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영적 생활을 해야 할까요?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입니다. 우리 새번역으로 읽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힘이 있어서 어떤 양날칼보다도 더 날카롭습니다. 그래서 사람 속을 꿰뚫어 혼과 영을 갈라내고 관절과 골수를 갈라놓기까지 하며 마음에 품은 생각과 의도를 밝혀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뭐하다고요? 살아있다는 거예요. 시퍼렇게 살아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바로하기 위해서는 항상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마치 우리가 엑스레이 촬영하듯이 자신을 점검을 해야 되는 거예요. 점검을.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항상 이 말씀을 비춰보면은 이 말씀을 통해 아, 내가 지금 말씀에 불순종하고 있구나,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있구나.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비춰봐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있는지 이걸 잘 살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은 힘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양날칼보다도 날카롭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 속을 꿰뚫어 혼과 영을 갈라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혼과 영을 갈라낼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어요? 그런데 무엇이 그렇게 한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한다는 것이죠. 또 관절과 골수를 갈라놓기까지 합니다. 심지어 사람이 마음에 품은 생각과 의도를 밝혀내요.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래서 여러분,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을 때 하나님이 누구와 누구의 예배를 받으셨어요?
아벨과 그의 제물을 받으셨어요. 자, 반대로 누구와 누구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어요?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어요. 자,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했던 말이 뭐라 그러면, 죄가 너를 다스리려고 하니까 너는 죄를 다스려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말씀은 하나님이신 거예요. 하나님은 말씀이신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통해서 가인의 뭐와 뭐를 밝혀내신 거예요. 가인이 마음에 품은 생각과 의도를 밝혀내신 거예요. 그래서 가인, 너는 지금 죄의 지배를 받으려고 하고 있구나. 죄의 종이 되려고 하고 있구나. 너 그러면 안 돼. 하나님이 그것을 말씀해 주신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현재예요. 여러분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없어요? 아니, 창세기가 나하고 뭔 상관이 있지? 아니, 오늘 이사야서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어? 이건 이스라엘의 역사고 오래전에 기록된 말씀인 걸 아니에요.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현재입니다. 아멘. 과거에 기록된 말씀이지만 그 말씀은 여전히 오늘 이 세상의 영적인 상태를 진단하고 오늘 나의 삶을 점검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뭐라고요? 시제가 현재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은 오늘 나에게 주신 말씀이죠. 이사야 1장 21절부터 31절은 죄로 가득 찬 성읍에 관한 말씀입니다. 선지자 이사야가 21절에서 이렇게 탄식하죠. 우리 21절 읽습니다. 신실하던 성읍이 어찌하여 창기가 되었는고, 정의가 거기에 충만하였고 공의가 그 가운데 거하였더니 이제는 살인자들 뿐이로다. 아멘. 이번에 LA 산불 났을 때도 지금 사람들이 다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 그 약탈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러죠? 참 이 미국이란 나라가요, 선진국인 것 같은데 아주 미개합니다. 네. 그냥 경제적으로 저기 한 경우이지 행동하는 거 보면, 그래서 우리나라에 와서 외국 사람들이 제일 놀라는 게 그런 경우라잖아요. 커피숍에서 스마트폰을 탁자 위에 놓고 화장실을 막 갔다 온다는 게. 심지어 일부러 막 테스트하잖아요. 길거리에 가방을 놔두고 지켜보는 거예요. 누가 가져가나 안 가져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참 좋은 나라입니다. 근데 또 일부러 놔두지 마. 누가 가져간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항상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이제는 살인자들 뿐이라는 거죠. 선지자 이사야가 탄식하고 있는 예루살렘 성은요, 어떤 소망도 보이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잘 따르던 예루살렘 성이 창녀처럼 되었습니다. 한때는 정의가 가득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신 대로 살던 곳이었는데 이제는 살인자들의 성이 되어버렸다는 것이죠. 이것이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의 영적인 모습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옆에 집창촌이 있다. 아마 이 교회를 질 때부터 있었을 거예요. 그렇죠? 정말 이거는 우리가 부끄럽게 생각해야 됩니다. 그 당시 이 교회를 짓던 목사님부터 이제까지 돌아가신 분을 비롯해서 신앙생활하고 있는 여러분이 회개를 하셔야 될 부분이라고. 아멘. 여러분, 책망을 들어야 될 일이에요, 이거는. 왜? 여러분 입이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요. 그러면 적어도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 이사야 1장 21절 말씀에도 나오지만은 신실하던 성읍이 어찌하여 창기가 되었는고, 정의가 거기에 충만하였고 공의가 그 가운데 거하였더니 이제는 살인자들 뿐이로다 했어요. 여러분들이 정말 의식이 있었다고 한다면은 역대 목사님들을 아니, 말이 다 안 나오네 그냥. 여러분의 이르기까지 논산시를 찾아갔어야죠. 시청을. 띠를 두르고 데모를 했어야죠. 그리고 나는 이 황산초등학교 학부형들도 정말 문제 있는 학부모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 안 그래요? 여러분, 학교 100m가 안 됩니다, 거리가. 그러면 민원을 넣어야 되는 거예요, 사실은. 황산초등학교 교장을 비롯한 교직원들과 모든 학부형들이 제가 볼 땐 진작부터 민원을 넣고 논산시와 논산시장을 향해서 당신 표 안 주겠다, 이런 좀 강하게 나갔다면 벌써 이 정리됐을 거예요. 그런데 무시한 거죠. 뭐 나하고 상관없다 이거지. 우리 애들이 어떤 환경에서 자라나든지 상관없다 이렇게 본 거죠. 기도합시다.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을 잘 따르던 나라들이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법을 만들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을 밥 먹듯이 하고 있어요. 동성애, 포괄적 차별금지법, 퀴어 축제 하는데도 그냥 그거에 대해서 아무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불의와 타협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아닌 것에 대해서 아니라고 말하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인 겁니다. 침묵은 동조입니다. 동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담임 목사가 새벽부터 왜 이렇게 이런 얘기 하느냐 그러지 마시고 회개하셔야 돼 진짜. 아멘. 예. 돌아가신 분들은 천국 가서 회개해야 될 문제고, 정말 논산시장이 의지를 가지고 있을 때 우리가 영적으로 기도를 해서 자꾸 이 마귀가 이 어떤 식으로든 방해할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같이 기도해 주셔서 빠른 시일 안에 옆에 있는 집창촌이 정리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좋은 환경에서 자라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정의가 가득한 것이 아니라 정의가 사라지고 하나님과 전혀 무관하게 살아가요. 이사야 2장 1절에서 소망이 사라진 예루살렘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새번역으로 1절 읽습니다. 이것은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을 두고 계시로 받은 말씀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어떤 소망이 보이지 않는 삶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은 유다와 예루살렘을 향하여 말씀하셨듯이 우리 삶에도 하나님은 친히 말씀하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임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한다는 거 믿으세요? 그러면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녀에게 반드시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가인이 의로운 동생 아벨을 쳐 죽였죠, 들에서. 그런데 그 가인이 하나님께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 저 이제 죽습니다. 전 살 길이 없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가인에게 뭘 주셨어요? 표를 주셨습니다. 살인자인 가인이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가인을 살려주셨다는 거예요. 깨달아지셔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내 삶에 소망이 없어 보이고 이제는 끝났구나 라고 느껴지는 순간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라고 할 때 하나님은 살인자 가인도 기도에 응답해 주셨듯이 우리 삶에 하나님이 뭐 하신다? 응답해 주신다 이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 세상에서 가장 복된 인생이 누구냐? 기도를 멈추지 않는 사람이에요. 나는 여러분의 기도의 시간이 더 길어지게 되길 바래요. 그냥 뭐 집으로 가려고 그렇게 집에다 무슨 꿀단지를 묻어놨는지 몰라도 특별한 일이 없으면 충분히 기도하고 가시란 말이야. 아니면 아예 일찍 오셔서 더 기도를 하고 가시든지. 아멘이십니까? 이사야 2장 2절로 4절은요, 희망이 사라진 유다와 예루살렘을 향한 하나님이 부르시는 희망의 노래예요. 희망의 노래. 칼을 쳐서 뭘 만들겠대요? 보습을 만들겠다고 하십니다. 사실 이 내용은요, 미가 4장 1절부터 3절에 나오는 내용과 거의 유사합니다. 모든 말씀은 다 연결이 되어 있어요. 연결이.
하나님은 마지막 때에 주님의 성전이 서 있는 산이 모든 산 가운데서 으뜸가는 산이 될 것이며 모든 언덕보다 높이 솟을 것이니 모든 민족이 물밀듯 그리로 모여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현실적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하게 보이지만 하나님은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왜 기도하느냐? 왜 우리가 하나님을 찾느냐? 그것은 우리 인생이 너무나 불가능하게 보이는 일들이 많단 말이에요. 사실은 여러분 손 놓고 싶을 때 많잖아요. 내 힘으로는 죽을 힘은 없고 누가 나를 죽여줬으면 하는 마음 들 때 있죠. 그럴 때 있어 진짜. 내 힘으로는 죽긴 그렇고 말이야. 누가 그냥 날 죽여줬으면 할 때가 있다니까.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잘 보세요. 이 말씀을 보면 현실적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하게 보이지만 누구나 하신다? 하나님은 하신다 이게. 이 하나님을 믿으시길 바래요. 희망의 노래를 부르시는 그 하나님, 누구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래서 여러분 힘들수록 믿음의 말을 하셔야 돼요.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자꾸 믿음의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담임 목사는 강단에서 희망의 노래를 불러야 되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부흥합니다. 우리 교회는 성령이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큰 일을 행해 가실 것입니다. 이번 청소년교회 겨울 수련회 간다고. 교회 학교에서 유일하게 수련회를 가요. 그러면 여러분 이번에 LA 산불 봤죠? 그 산불의 발원지가 있단 말이에요. 분명히 처음에는 작은 불씨가 불을 일으켰을 거라고. 그런데 그 많은 집들을 불태워버리고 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청소년교회가 예를 들어 이번에 겨울 수련회 가지고 성령의 불을 받고 오잖아. 그러면 청년교회, 어린이교회, 유치부교회도 불덩어리가 되는 거라고요. 아멘이십니까? 우리 윤종 집사님은 그런 사명감을 가지고 불덩어리가 되어 오시기 바래요. 아멘. 그렇게 되시기 바래요. 우린 뒤에서 뭐 해야 돼요? 중보기 돼야 돼요. 불 받고 와라, 불 받고 와라. 그렇게 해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사는 지구촌 곳곳에서 왜 전쟁이 끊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일어나는 것일까? 그 이유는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죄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미움, 다툼, 시기, 질투를 버려야 하는데 이것들의 노예로 살아가죠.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자녀들이 꼭 버려야 될 게 뭐냐? 따라합시다. 미움, 다툼, 시기, 질투.
아멘. 예를 들어 이번에 임직하신 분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7분이 임직을 했어요. 육일중 권사님은 참 몸이 불편하신 분인데도 임직식 참여하시겠다고 의자에 앉아 계셨다. 그럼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은 꽃다발을 많이 받는 사람이 있고 못 받는 분이 있을 수 있단 말이죠. 여러분, 앉아서 보면서도 괜히 미안하고 무안하게 느껴진 분들이 있었을 거예요. 왜? 많이 받는 분은 괜찮은데 못 받는 분은 괜히 그런 마음이 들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그럴 필요 있다 없다? 없다 이거예요. 왜? 교회에서 주는 꽃다발이 제일 축복된 거지. 누가 주는 거니까? 하나님 주시는 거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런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내 옆에 사람들은 막 꽃다발이 막 그냥 산더미처럼 쌓이는데 나는 교회에서 준 것만 달랑 받았다. 그럴 때 시험 들 필요 있다 없다? 없다. 왜? 하나님 주신 꽃다발 받으면 되는 거지 뭘. 항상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런 마음을 가지란 말이에요. 담임 목사님은 몰라줘도 장로님은 몰라줘도 하나님 알아주시면 된다 이거지. 아멘이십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상적인 나라가 어떤 나라입니까? 이사야 2장 4절에 나오는 모습이에요. 우리나라가 이런 나라가 돼야 돼요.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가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들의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그들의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 조국 대한민국에, 저 북한까지 포함해서 우리 조국 대한민국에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면 안 된다고요. 아멘이십니까? 기도해야 돼요. 김정은이가 엉뚱한 짓 하지 못하도록. 우리나라 대통령도 마찬가지요. 괜히 북한에다 드론 띄워가지고 전쟁 일으키려고 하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도의 힘을 믿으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누가 지켜주신다고요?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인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이 민족들 사이의 분쟁을 판결하시고 뭇백성 사이의 갈등을 해결하십니다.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다시는 이 나라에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지구촌에 사는 사람이 병으로 죽는 것보다 전쟁이나 테러로 죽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이번에 저 북한에서도 말이죠, 수만 명이 지금 러시아 가가지고 총알받이 한다잖아요. 총알받이. 응?
우리 동포들 아닙니까? 같은 결애고. 그런데 그냥 무조건 들어간다는 거야, 그냥. 그러면 그냥 북한 군인들이 총에 맞아 죽을 거 아니요. 그러면 러시아 군사들이 저기 우크라이나 군이 있구나 해서 거기를 이제 폭탄을 쏜다는 거지. 이 김정은이 나쁜 놈이지, 그죠? 어떻게 생명을 맞이 총알바지로 그렇게 보낼 수 있냐 이거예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서로 서로 총뿌리를 겨누고 으르렁거리면서 살아갑니다. 주님의 몸인 교회는 어떻습니까? 평안하십니까? 여러분이 강경제일감리교회 장로로, 권사로, 집사로, 성도로 신앙생활하면서 여러분 평안해요? 여러분 마음에 불편함을 느끼는 사람이 있지 않아요? 마귀에게 붙잡혀 있는 거예요. 어떤 이유로든지 여러분이 누군가에 대해서 불편한 마음이 있다면 100% 마귀에게 붙잡혀 있는 거예요. 내려놓으시기 바래요. 아멘. 성령에게 붙잡혀야 돼, 성령에. 예. 여러분, 바퀴벌레가 어느 집을 잘 찾아가는지 아십니까? 지저분한 집을 잘 찾아가는. 이 바퀴벌레도요, 깨끗한 집에는 왔다가 죄송합니다, 다시 안 오겠으면 간다고. 근데 와보니까 그냥 음식물부터 막 그냥 언제 먹었는지 모를 그냥 막 음식이 싱크대에 있고 이랬잖아요. 바퀴벌레가 친구들 부른다니까. 야호, 야 여기 먹을 거 있다, 빨리 해. 그 막 전화한다고, 전화. 여러분 마음속에 항상 성령님이 내 주인도 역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어야 합니다. 나라와 나라가 칼을 들고 서로를 치지 않아야 돼요. 다시는 군사훈련도 하지 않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이사야 2장 5절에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초청하세요. 우리는 이 초청에 아멘으로 순종해야 돼요. 말씀 같이 읽습니다. 야곱 족속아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빛에 행하자. 아멘. 오늘 설교 제목이 여기서 나왔던 거예요. 여호와의 빛에 행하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의 생사복은 하나님의 손에 있어요. 아멘이십니까? 어제 저녁에 이제 어느 권사님이 밥을 사주셔가지고 이제 식사를 같이 하면서 오랫동안 지금 교회를 안 나오신 그 집사님하고 같이 이야기를 나눴어요. 그 남편분이 술을 그렇게 많이 드셨더만, 술을. 근데 여러분, 이 술을 먹는 것도 먹는 거지만은, 아유, 저 제일 싫어하는 게 이 주사.
술 먹고 그냥 다른 사람을 못 자게 하는 거예요. 아주 피곤하거든요. 근데 또 얘기 들어보니까 술 먹고 그냥 주무시는 분은 간이 안 좋대요. 근데 주사 부리는 사람은 간이 괜찮대. 떠들면서 다 푸는가 봐, 알코올을. 근데 그 남편은 이 주사를 아주 잘 부렸나 봐. 그래서 지금도 살아있다는 거예요. 얘기 안 하고 잤으면 벌써 죽었을 텐데. 뭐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면서 하여간 빨리 교회 나오시라고 이제 신앙적으로 권면을 했습니다만은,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기억해야 될 것은 인간의 생사복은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죽을 날 기다릴 필요 없다니까. 하나님이 때 되면 불러요. 부르면 가면 되는 거야. 살아있을 때 열심히 사시기 바래요. 아멘이십니까? 왜? 하나님 주신 사명이 있기 때문에. 할렐루야. 태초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하신 이 세상도 하나님이 시작하셨듯이 하나님이 마무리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영원이라는 시간 속에서요, 밤의 한 경점 같은 찰나의 시간을 살아가는 거예요. 찰나의 시간. 시편 90편 4절에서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기도가 나오는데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말씀 같이 읽습니다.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뿐임이니이다. 아멘. 이제 야곱 족속아 오라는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여 하나님 앞으로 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호와의 빛에 행하자는 말씀에 아멘으로 순종해야 돼요. 이것이 우리가 인생을 승리하며 사는 비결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는 빛 가운데로 나가야 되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이사야 2장 6절 이하에 나오는 내용이 우리 모습이죠. 여러분 6절 보세요. 6절 이하 보세요. 뭐가 가득해요? 동방풍속이 가득해요. 또 뭐를 해요? 블레셋 사람들 같이 점을 친대요. 이 점 치는 얘기도 나오잖아. 또 이방인과 더불어 손을 잡아 뭐 한다고요? 언약을 한대요. 여러분, 이방인과 더불어 손을 잡으면 돼요, 안 돼요? 손을 잡으면 안 된다고. 우리는 하나님의 손을 잡아야 된다고요. 아멘이십니까? 친구도 잘 사귀어야 되는 거예요, 친구도. 그 시내라 남편이 누구예요? 차인표인가? 차인표 맞아? 근데 그 사람이 아주 좋은 얘기를 하더라고. 이 술 먹는 사람들이 왜 술을 먹느냐? 이유는 한 가지라는 거야. 술 먹는 친구들하고 만나서 술을 먹는다는 거야. 그래서 술을 끊으려면 술 안 먹는 친구들하고 사귀게 된다는 거야. 여러분, 새벽 기도도요, 안 하던 사람이 새벽 기도하려면은 방법이 한 가지야. 새벽 기도하는 친구를 자꾸 가까이 돼요. 우리 여기 이자 B, 여기 이자 A. <laughs> 우리 이자 집사님도 왜 새벽 기도를 오느냐? 표경숙 집사, 저 김혜옥 권사, 이현옥 권사 같은 속이지. 예. 봐봐, 속이 같으니까 나오는 거라고.
그러니까 우리 속회 인도자분들 혼자만 오지 말고 다른 성도분들 모시고 오시기 바래요. <laughs> 그러니까 누구를 사귀느냐에 따라서 내 삶이 달라진다 이것이죠. 결국요, 동방풍속이 가득하고 블레셋 사람들 같이 점을 치고 이방인과 더불어 손을 잡아 언약하니까 하나님이 주의 백성 야곱 족속을 버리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22절이에요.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셈할 가치가 어디 있느냐. 아멘. 너희는 뭘 의지하지 말라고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아내분들, 남편을 의지하지 말아요. 하나님을 의지해야 돼요. 아멘이십니까? 자식도 의지하지 말아야 돼요. 그 누구도 의지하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만 의지하시기 바래요. 이제 여호와의 빛에 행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컴컴한 어둠 좋아하지 말라고. 집에서도 전기 아낀다고 말이야. 낮으로 불 꺼놓고 그러지 마라. 항상 밝게 해야 돼. 아멘이십니까? 빛으로 나가야 돼요. 자꾸. 실제로 사람들이 우울증에 걸리고 이런 사람들이 보면은 항상 이 집에 가보면은 이 신방에 보면 막 그때 막 불 켜는 사람들이 있어. 평소에 좀 켜놔. 전기세 얼마나 나온다고. 내가 전기세 내줄게. 항상 하나님의 자녀는 밝은 빛으로 나와야 돼요. 아멘이십니까? 오늘도 여호와의 빛에 행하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슴에 손 얹읍시다. 사랑의 주님, 여호와의 빛에 행하자는 오늘 말씀을 우리가 나누었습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서로를 죽이고 죽이는 그런 삶을 살아갑니다. 가인의 마음을 아신 하나님께서 너의 마음을 죄가 다스리려고 하니 너는 죄를 다스려야 한다고 하나님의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 마음속에 미움, 다툼, 시기, 질투가 다 사라지게 도와주시고 마귀에게 먹잇거리를 주지 않게 도와주시고 항상 우리의 마음이 성령님의 이끌림을 받게 하옵소서. 입술로 범죄하지 않게 하시고 마음과 생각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헛된 삶을 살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